반가워요. 로봇 청소기를 넘어서다. 로보락 S9 맥스v Ultra. 오를 수 없던 턱 앞에서, 넘볼 수 없던 틈 앞에서, 변신 로보락. 넘볼 수 없던 낮은 틈새도 역대 최저 7.98cm, 가변형 리프팅 LDS 센서, 넘지 못했던 문턱도 세 개 바퀴가 따로 움직이는 장애물 돌파 시스템, 닦지 못했던 오염도 물걸레 하중 추가, 리프팅 청소 시스템, 온수로 세척은 물론 보충까지, 고온수 물걸레 청소 시스템, 구석구석 완벽하게 사각지대 없는 모서리 청소, 트리플 엉킴 방지 시스템, 엉킴 없는 깔끔한 청소, 케이블과 사선형 가구도 회피, 장애물 회피 시스템, 7.98cm 최저 높이, 얇게 진화한 차원이 다른 로보락. 낮은 공간 인식 시 LDS가 자동으로 하강하여 최대 7.98cm의 낮은 공간을 자유자재로 누비면서도 부딪히지 않도록 전후방 모두 LDS가 장착되었습니다. 7.98cm 여야만 하는 이유. 가구 하부 공간이 정확히 8cm인 경우 본체가 8cm 높이라면 하부 공간의 청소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S8 MaxV Ultra는 7.98cm 리프팅 설계로 8cm 높이의 하부 공간도 청소가 가능하며 최대한 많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최적의 높이입니다. 리프팅 LDS 센서, 높이 인식 자동 리프팅 센서. 낮은 공간에서는 LDS를 낮춰 하부 공간을 통과하고 낮은 공간 탈출 시 센서가 상승해 원래 위치로 복구합니다. 낮아질 뿐 사라진 게 아닙니다. 공간 인식 LDS를 확인하세요. LDS 센서가 리프팅되더라도 광각 비전 모듈이 뒷면 공간까지 인식하여 넓은 시야를 유지하고 낮은 공간에서도 활발하게 탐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높이 측정 센서. 공간의 높이를 측정하여 LDS 센서가 환경에 맞게 하강 및 상승할 수 있도록 원활한 매핑을 진행합니다. 상단 접촉 센서. 기울어진 공간도 실시간으로 감지해 강제로 진입하지 않아 본체 스크래치의 위험이 없습니다. 청소를 포기했던 그 공간까지. 7.98cm 리프팅 LDS 센서. 곡선 형태 가구 높이 인식. 사선 형태 구조물 거리 인식. 어두운 환경 자동 플래시. 차세대 Reactive AI 3.0. 빠져나갈 수 없는 촘촘한 레이저. 전면 3중 구조광, RGB 카메라, vertibeam 측면 구조광이 더 넓은 시야로 장애물을 회피하고 시각지대가 최소화되었으며 빠르고 정확한 장애물 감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면 3중 구조광, vertibeam, 측면 구조광 장애물 회피, 바닥의 케이블을 인식하여 자연스럽게 회피합니다. 기울어진 가구 형태도 부딪히지 않도록 레이저가 감지해 회피합니다. Adaptive Lift Frame. 한 단계 넘어 더 넓은 곳으로 엘리베이터처럼 상하로 움직이는 3개의 단독 리프트 휠을 탑재하여 기본 3cm, 이중 문턱의 경우 최대 4cm까지 막힘없이 거뜬하게 넘나듭니다.
중단모 카펫 위에서 걸레 오염 없이 최대 18cm 리프팅으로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하며 카페트의 길이를 인식하여 단계적으로 오염 없는 스마트 카펫 청소를 진행합니다. 장애물 탈출. 바닥의 장애물에 바퀴가 걸리더라도 3개의 휠의 높이를 각각 조절하며 장애물을 빠져나옵니다. 문턱 돌파. 기본 3cm의 문턱, 이중 문턱의 경우 최대 4cm까지 막힘없이 거뜬하게 넘나듭니다. 완벽한 바닥 청소를 위한 리프팅 시스템. 사이드 브러쉬 리프팅. 청소 중이 아닐 때 바닥에 액체류를 발견 시에는 사이드 브러쉬를 숨깁니다. 사이드 물걸레 리프팅. 물걸레 리프팅 높이 19cm로 가장자리가 감지되었을 때에만 자동으로 물걸레가 하강하여 청소를 진행합니다. 오염 방지 물걸레 탈착. 오염 원천 차단 위생적으로 관리. 진공청소 모드 및 카페트 청소 시 자동으로 물걸레를 분리해 물걸레에 인해 바닥이 오염되지 않도록 합니다. 바이브러라이즈 듀얼 음파 진동 물걸레. 쓱싹쓱싹 강하고 깨끗하게 닦기. 음파 진동 면적 향상. 물걸레 압력 8N. 음파 진동 1분당 4000회. 고온수 물걸레 청소. 최대 70도의 고온수가 본체의 물통으로 주입되어 온수로 바닥 물걸레 청소를 진행하여 더 위생적이고 깨끗한 바닥 청소가 가능합니다. Adapt Tile Lift 물걸레 압력. 정밀 물걸레 청소 모드 시 습식 바닥에 눌러붙은 오염을 강하게 닦아내기 위해 전방이 바퀴를 상승해 물걸레의 하중을 더 눌러주어 8N의 강력한 힘으로 닦습니다. 락닥 울트라 2.0. 섬세하게 관리하고 완벽하게. 관리가 쉬운 유리로 마감하여 단단하며 고급스럽고 변색과 오염에도 강합니다. Push-pull 방식으로 오픈되는 뚜껑은 소모품 교체와 물통 리필도 한 손으로 가능하게 합니다. 9인원 80도 다이내믹 걸레 세척, 60도 열풍 건조, 70도 고온수 자동 채움, 자동 걸레 분리, 먼지통 자동 비움, 자동 세제 디스펜서, 80도 dock self cleaning, 스마트 AI 오염 감지, 150분 고속 충전, 최대 80도 고온수 세척, 다이내믹 고온수 물걸레 세척, 최대 80도의 고온수를 사용하여 물걸레를 세척하여 얼룩을 깔끔하게 씻어내고 끈적이는 오염이나 기름기 등을 녹입니다. 최대 70도 고온수 주입, 고온수 물걸레 청소, 청소 전 물통에 물 주입 시 70도로 가열한 고온수를 충전하여 온수로 더욱 효과적인 물걸레 청소가 가능합니다. 최대 60도 열풍 건조, 열풍으로 바짝 건조, 물걸레를 최대 60도의 열풍으로 건조하여 불쾌한 악취를 방지합니다. 더 빨라진 고속 충전, 150분 완충 and 스마트 충전, 더 커진 6400mAh의 배터리를 단 150분 만에 완충하며 청소 면적을 지능적으로 계산하여 충전을 진행해 청소 가능한 정도의 배터리 충전이 완료되면 알아서 빠르게 청소를 재개합니다.
DIRECT AI 오염 인식. 어떤 유형의 오염도 똑똑하게 대응. 바닥에 먼지가 많을 때에는 흡입력을 자동으로 높이고 액체 인식 시에는 사이드 브러쉬와 메인 브러쉬를 높여 물걸레 모드로 부드럽게 전환합니다. 브러쉬 엉킴? 완벽 정복. 메인 브러쉬와 사이드 브러쉬, 그리고 휠까지 모두 엉킴 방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 이상 청소가 끝난 후 엉킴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엉킴 방지 시스템 1. Duo Divide Main Brush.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두 개의 브러쉬가 머리카락을 중앙으로 모아 흡입함으로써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엉키는 현상을 방지합니다. 엉킴 방지 시스템 2. Flexiarm Lifting Side Brush. 원심력을 통해 회전하는 비대칭 모양의 아크 브러쉬로 털과 머리카락의 엉킴 없이 청소를 진행합니다. 차세대 Flexiarm Arc Side Brush. 기존 세방향 사이드 브러쉬. 브러쉬가 중앙에서 일정한 힘으로 회전하여 머리카락이 엉켰을 시 꼬이는 현상 발생. 아크 브러쉬. 나선형 브러쉬가 원심력으로 회전하며 머리카락을 엉키지 않게 끌어모음. 엉킴 방지 시스템 3. 휠 브러쉬. 전방 휠의 브러쉬가 있어 회전하며 자동으로 먼지를 털어주어 유지관리가 간편합니다. 차세대 로봇 청소기 최강 흡입력. 로봇 청소기 최초 22,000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작은 몸집에서는 믿기지 않는 청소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닿기 힘든 구석까지. 모서리를 만나면 사이드 브러쉬와 사이드 물걸레가 돌출되어 사각지대 없이 완벽한 청소를 진행합니다. 엣지 사이드 모드. 가구 사이사이도 밀착 청소. 분당 220회 회전하는 사이드 물걸레가 가구 모서리나 벽을 만나면 자동으로 하강하여 딱 맞게 밀착해 물걸레 청소를 진행합니다. Edge to edge. 모서리 청소 종결자. 더 똑똑해진 리프팅 시스템. 사이드 물걸레 오염 방지. 청소 중 가장자리가 감지되었을 시에만 자동으로 물걸레가 하강하여 사이드 물걸레 2차 오염을 방지합니다. 인터넷 연결이 원활하지 않은 환경에도 앱 연결 없이 언제나 Hello 로키만 부르면 쉽게 청소 조작이 가능합니다. Hello 로키가 할 수 있는 기능. 청소 시작 및 중단, 음성 제어 청소, 청소 구역 지정, 청소 모드 조절, 자동 먼지 비움, 물걸레 세척 및 건조, 반려동물을 위한 로봇 청소기, 세심한 펫 전용 기능. 청소 도중 반려동물을 인식하면 자동으로 회피를 진행하고 사이드 브러쉬의 회전 속도를 줄여 반려동물이 놀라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청소를 진행합니다. AI 환경 맞춤 자동 청소. 스마트 플랜 모드로 청소 시 사용자의 습관, 환경, 바닥 재질 등에 적합한 청소 모드가 자동으로 실행되고 상황에 따라 변경합니다.